반가워요, 친구들. 가정에서 드리는 온라인 예배 시간이에요. 잠깐, 아직 준비가 안 되었다고요? 그럼 함께 준비해봐요. 먼저 주변을 깨끗하게 정돈해요. 단정한 옷으로 갈아입어요. 성경책, 찬송가, 헌금을 준비해요. 누워있거나 간식을 먹지 않기로 약속해요. 다른 행동은 멈추고 예배에 집중해요. 찬양 시간에는 기쁜 마음으로 일어나서 따라해요. 성경 말씀은 함께 큰 목소리로 따라 읽어요. 설교가 끝나고 기도 후에는 큰 소리로 아멘해요. 아멘. 준비한 헌금은 따로 저금통이나 성경책에 모아두었다가 교회에 출석할 때 드려요. 예배가 끝날 때까지 경건하게 예배에 집중해요. 광고도 잘 듣고 기억해두세요. 그럼 예수님과 함께 기쁘고 행복한 예배 시간이 되기를 바라요.
네, 반갑습니다. 우리 친구들. 우리 오늘도 거룩한 주님의 날을 맞이해서 하나님께 예배드리기 위해 모인 우리 친구들을 환영합니다. 우리 친구들 참 이십일 년도가 빨리 가네요. 벌써 구월을 맞았는데요. 구월을 시작하며 우리가 오늘도 예배를 드릴 때 마음과 정성을 다해서 함께 예배해요. 먼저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고 신나는 찬양과 율동을 함께 하면서 기쁨으로 하나님을 찬양해요. 우리 이 시간 사도신경을 함께 읽으며 우리의 신앙과 믿음을 고백할게요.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기린쌤, 기린쌤, 어떻게 하면 항상 하나님 편에 설 수 있을까요?
그건 말이죠.
구원의 투구와 성령의 검 곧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라. 구원의 투구와 성령의 검 곧 하나님의 가지라. 에베소서 육 장 십칠 절. 구원의 투구와 성령의 검 곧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라. 구원의 투구와 성령의 검 곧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라. 에베소서 육 장 십칠 절 말씀. 안녕.
꼬물꼬물꼬물 다섯 손가락 콩콩콩콩 튼튼한 두 다리 오물오물 종알종알 예쁜 입술 반짝반짝 빛나는 두 눈 이렇게 나를 만들어주신 하나님 정말 감사해요. 이렇게 친구를 만들어주신 하나님 정말 감사해요. 꼬물꼬물꼬물 다섯 손가락 콩콩콩콩 튼튼한 두 다리 오물오물 종알종알 예쁜 입술 반짝반짝 빛나는 두 눈 이렇게 나를 만들어주신 하나님 정말 감사해요. 이렇게 친구를 만들어주신 하나님 정말 감사해요. 이렇게 나를 만들어주신 하나님 정말 감사해요. 이렇게 친구를 만들어주신 하나님 정말 감사해요. 하나님 정말 감사해요. 하나님 정말 감사해요. 하나님은 어디 어디 계실까? 궁금해 궁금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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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성경책을 폈더니 와! 기도 손을 했더니 와! 찬양을 불렀더니 와! 여기! 하나님은 여기 여기 계시죠. 랄랄랄라 날 보고 계셔요. 하나님은 여기 여기 계시죠. 랄랄랄라 우리들과 함께. 하나님은 여기 여기 계시죠. 랄랄랄라 날 보고 계셔요. 하나님은 여기 여기 계시죠. 랄랄랄라 친구들과 함께, 엄마 아빠와 함께, 선생님과 함께.
사랑과 은혜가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한 주간도 건강하고 안전하게 우리 어린이들을 지켜주시고 예배의 자리에 함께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예배를 기억하고 사모하며 나온 우리 친구들을 축복해 주세요. 이 시간 예배를 통해 하나님을 더욱 알아가게 하시고 사랑하게 해주세요. 이 학기를 시작한 우리 어린이들이 좋은 친구들과 선생님과 함께하는 복을 주시고 하나님의 자녀로 받은 복을 흘려보내는 우리 어린이들이 되게 해주세요. 한 주간도 코로나로부터 안전하고 건강하게 지켜주시고 성령님과 동행하는 우리 어린이들이 되게 해주세요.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다 같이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을 함께 읽도록 할게요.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창세기 구약성경의 맨 첫 번째에 있죠. 창세기 구 장 십삼 절, 창세기 구 장 십삼 절의 말씀이에요. 창출래 중에 창을 찾아서 십일 페이지를 펴시면은 있습니다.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그것은 무지개다. 내가 구름 사이에 무지개를 걸어둘 것인데 그 무지개가 나와 세상 사이에 맺은 언약의 표시이다. 아멘.
말씀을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친구들, 오늘은 노아의 방주 두 번째 시간이죠. 우리 지난 시간에 배웠던 내용들을 한번 살펴볼까요? 하나님은 세상을 지으시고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이 하나님이 지으신 그 세상 속에서 아주 온 땅에 가득 살기를 원하셨어요. 하지만 시간이 지나자 사람들의 모습이 어떠했죠? 하나님의 말씀과 명령에 잘 따랐나요? 전혀 그렇지 않죠. 죄를 짓고 하나님이 싫어할 만한 일을 하고 악을 행했어요. 오직 노아만이 하나님께 붙들려서 믿음의 삶을 살았고 하나님을 신뢰했어요. 우리 친구들, 하나님을 신뢰한다는 것은 우리가 어? 이상하다 의심이 들거나 아니면 두려울 때, 아니면 아 이걸 왜 해야 되지? 상황이 또 이해되지 않을 때도 하나님을 믿는 거예요. 언제나 하나님의 뜻을 알고자 애쓰고 그 뜻을 따라 우리의 방향을 이렇게 정해가는 모습을 하나님은 기뻐하세요. 이제 우리 함께 성경 배경 영상을 함께 보면서 노아가 살았던 시대의 세상이 어땠는지 더 자세히 알아보도록 할게요.
안녕, 난 조이야. 노아처럼 의로운 사람을 만나다니 정말 영광이었어. 노아의 이야기는 티그리스와 유프라테스 골짜기에서 시작돼.
내가 홍수를 땅에 일으켜 무릇 생명의 기운이 있는 모든 육체를 천하에서 멸절하리니 땅에 있는 것들이 다 죽으리라.
홍수 기간에는 사십 일 동안 밤낮으로 비가 쏟아졌어. 비가 쏟아지기 시작하고 노아와 가족들이 방주에서 내릴 때까진 일 년이 넘게 걸렸지. 하나님의 방주는 그렇게 오랫동안 노아를 지켜주실 만큼 튼튼했어.
너는 고페르 나무로 너를 위하여 방주를 만들되
히브리어 원본에는 하나님께서 노아에게 고페르 나무로 방주를 만들라고 하셨는데 많은 번역가들이 그걸 잣나무로 번역했어. 잣나무는 가볍지만 단단하고 코팅하기 쉽거든.
역청을 그 안팎에 칠하라.
배 내부엔 역청이나 타르를 발라서 물이 스미지 않도록 했어. 배에 타르를 바르는 건 요즘도 나무배를 만들 때 많이 사용하는 방법이야. 방주는 아주 거대했어. 길이는 백삼십칠 미터, 너비는 이십삼 미터, 높이는 십사 미터쯤 됐대. 정말 놀라운 설계였지. 사실 그 정도 크기의 배는 수천 년이 지난 십구 세기나 돼서야 만들어지기 시작했거든. 심지어 이런 배는 방주보다 더 작았어. 방주의 길이와 높이, 너비의 비율을 살펴보면 탁월한 선박 기술로 만들어졌음을 알 수 있어.
방주는 특별하게 설계돼 있어서 거친 바다에서도 뒤집어지지 않았어. 파도가 거세게 몰아쳐도 끄떡 없었지. 하나님은 이걸 배가 아니라 방주라고 부르셨어. 히브리어로 방주는 상자나 안전한 장소를 의미한대. 어때? 커다란 상자처럼 보이기도 하지? 물살을 가릴 수 있는 뾰족한 뱃머리도 없었고 노아가 배를 조종할 수 있는 방법도 전혀 없었어. 방주는 앞으로 나아가는 게 아니라 물에 떠있는 게 목적이었던 거지. 성경엔 이 방주가 한 번 더 나와. 나일강에 떠내려가던 아기 모세를 담은 갈대 상자도 방주와 같은 히브리 원어를 썼대. 하나님은 방주를 이용해서 모세와 노아를 안전하게 지켜주신 거야.
홍수가 있은 지 정확히 백오십 일이 지나자 배가 아라랏산에 걸려 머무르게 되었습니다.
아라랏산은 현재의 터키인 메소포타미아 북부에 있어. 방주에서 동물들과 함께 오랜 시간을 보낸 후에야 마침내 마른 땅을 볼 수 있었어.
노아와 방주 이야기에서 무얼 더 배웠는지 살펴볼까? 노아와 아내와 함께 홍수에서 구조된 사람은 누구일까? A. 마을 지도자들. B. 노아의 사촌들과 조카들. C. 노아의 친한 친구들. D. 노아의 아들들과 며느리들. 정답은 D. 노아의 아들들과 며느리들이야.
너는 네 아들들과 네 아내와 네 며느리들과 함께 그 방주로 들어가라.
사람들의 죄악을 보신 하나님은 땅 위에 존재하는 모든 것을 파괴하기로 하셨어. 하지만 노아는 하나님을 찾는 의로운 사람이었기 때문에 노아와 노아의 가족만 유일하게 구원받았어. 하나님이 홍수를 내신 건 화가 나셔서가 아니었어. 오히려 하나님은 한탄하고 슬퍼하시면서 마음 아파하셨지.
다음 질문! 비가 그치고 노아는 땅이 말랐는지 확인하려고 두 가지 동물을 밖으로 보냈어. 노아가 내보낸 동물은 무엇이었을까? A. 펭귄 두 마리. B. 수달과 고양이. C. 까마귀와 비둘기. D. 코끼리와 쥐. 정답은 C. 까마귀와 비둘기야.
노아는 처음에 까마귀를 내보냈어. 그 다음에 비둘기를 보냈지. 비둘기는 마른 땅을 찾지 못해서 방주로 돌아왔어. 일주일 후 노아는 비둘기를 다시 보냈는데 이번엔 비둘기가 올리브나무 잎사귀를 물고 왔어. 땅이 다 말라서 나무가 자랐단 신호였지. 하나님은 노아에게 하신 약속을 지키셨고 노아와 가족들을 마른 땅으로 안전하게 인도하셨어.
오늘 질문은 여기까지야. 자, 그럼 이제 노아와 방주에 대해 좀 더 알아볼까?
노아의 여정과 하나님의 언약은 사람들에게 엄청난 영감을 줬고 오랜 세월에 걸쳐 수많은 예술작품으로 탄생했어.
그때의 홍수는 수메르 왕들의 역사적인 기록에도 등장해. 수메르는 메소포타미아의 고대 문명이 시작된 곳인데 수메르 사람들은 세계에서 가장 오래된 문자를 만들어낸 걸로 유명해. 수메르 왕조 명부에는 수메르를 지배했던 초기 통치자들의 이름과 통치 기간이 기록돼 있어. 이 명부는 열네 개의 복사본이 있는데 웰드 블럼델 기둥이 가장 완전한 형태로 보존돼 있대. 두 단으로 된 각각의 면이 사각기둥을 이루고 있지. 이 명부를 보면 대홍수가 온 땅을 덮었다는 내용이 나와. 인류 문화를 연구하는 과학자들인 인류학자들은 여러 문화권의 이야기에서 홍수가 있었단 증거를 찾을 수 있다고 주장해. 문자가 생기기 전에 있었던 이 이야기들을 보면 대홍수가 지구상의 모든 사람들을 휩쓸어 갔고 몇몇만 살아남았다는 내용이 나와. 고대의 홍수 이야기는 오백 가지가 넘고 다양한 문화권과 대륙에서 나타나. 이집트, 호주, 그리스, 멕시코까지 말이야. 모든 대륙의 이야기에 이 홍수가 전 세계에 영향을 미쳤다는 내용이 나오고 여러 문화권에서 이 홍수를 역사적으로 기록하고 있어. 노아와 가족들은 후손들에게 홍수 이야기를 대대손손 전해줬을 거야. 각각의 문화권에선 그 이야기를 전통에 맞게 조금씩 바꾸었겠지. 노아의 이야기에는 아주 중요하고 특별한 요소가 있어. 바로 하나님의 임재와 언약이야.
내가 나와 너희와 및 육체를 가진 모든 생물 사이에 내 언약을 기억하리니 다시는 물이 모든 육체를 멸하는 홍수가 되지 아니할지라.
하나님은 사람의 죄악을 보시고 깊이 한탄하셨어. 그렇지만 노아는 하나님과 함께 걷는 의로운 사람이었지. 노아는 하나님에 대한 믿음으로 방주를 만들었고 하나님의 은혜로 자기 자신과 가족 그리고 모든 종류의 동물을 구했어.
자, 오늘은 여기까지야. 우린 하나님을 기쁘게 하는 삶을 살아야 한다는 거 잊지 마.
영상을 잘 보았죠? 영상을 보면 하나님이 이제 만드신 세상에 거대한 비가 내려가지고 홍수가 났어요. 왜 거대한 홍수가 났죠? 네, 하나님이 죄를 심판하기 위해서 비를 계속해서 내리셨어요. 죄를 짓던 사람들은 어떻게 됐죠? 네, 심판을 받아 모두 죽고 말았는데요. 그런데 온 세상이 비에 휩쓸려서 아주 홍수가 일어나서 심판을 받을 때에 하나님의 보호를 받은 유일한 사람들이 있어요. 그들이 바로 누구죠? 네, 저희가 지금 배우고 있는 노아와 또 그의 가족들, 또 코로 숨을 쉬는 동물들을 방주에 타게 하셨고 그들을 구원해 주셨어요.
그로부터 한참이 지나고 나서 드디어 비가 그치고 땅이 마르기 시작했어요. 하나님은 홍수가 끝나고 노아와 그의 가족이 이제 어? 육지를 이렇게 밟으면서 마른 땅에 섰을 때 한 가지 약속을 바로 해주셨어요. 이렇게 얘기하시네요. 내가 너희와 약속을 하겠다. 다시는 홍수로 이 세상을 멸망시키지 않을 것이다. 다시는 홍수로 이 세상을 멸망시키지 않는데요, 하나님께서. 그러자 하나님께서 말씀하시자마자 하늘에 우리 친구들이 잘 아는 아름다운 무지개가 나타났어요. 무지개는 하나님이 주신 일종의 약속의 표시였는데요. 또 이 약속은 노아의 가족들에게만 그때 당시만 잠깐 해당되는 것이 아니라 우리 모두를 위한 약속이에요. 무지개를 볼 때마다 비가 오고 나서 무지개를 볼 때가 있는데요. 무지개를 볼 때마다 언제나 약속을 지키시는 그 하나님을 떠올리는 우리 친구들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우리 친구들, 하나님은 지금도 온 세상에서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이 가득하기를 원하세요. 온 세상에 하나님의 사람들이 가득하도록 지금도 하나님은 저와 또 여러분들을 지키시고 보호해 주시고 함께 하고 계세요. 우리 친구들 한번 두 손을 이렇게 가슴에 모아보세요. 우리는 우리를 지키시고 보호해 주시는 하나님께 어떤 반응과 또 어떤 마음을 가져야 할까요? 그래요. 우리는 날마다 우리를 지키시는 하나님께 감사하며 살아야 해요. 우리의 마음을 담아 한번 이렇게 고백해 볼까요? 하나님, 저를 오늘도 내일도 또 언제나 지켜주셔서 감사해요. 사랑하는 우리 친구들, 하나님은 언제나 또 동일하게 앞으로도 우리를 지키시고 보호해 주실 거예요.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이 가득하도록 하나님 나라를 세우시려는 그 하나님의 복음의 계획이 이루어질 때까지 하나님은 우리를 사용하시고 또 우리의 등 뒤에서 힘을 주시며 밀어주시고 우리를 눈동자와 같이 지키시고 보호해 주실 거예요. 우리를 지키시는 하나님께 이번 구월 한 달도 감사하며 살아갈 수 있는 우리 요셉 어린이부 친구들이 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할게요. 사랑의 하나님, 하나님의 말씀인 성경을 우리에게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노아의 방주 이야기를 들으며 우리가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또 이 땅에서 어떤 일을 하셨는지 알 수 있게 되었어요. 지금은 우리가 어려서 하나님의 뜻을 온전히 이해하지는 못하지만 오직 하나님께 순종하며 수년 동안 방주를 지었던 노아처럼 우리도 흔들리지 않는 믿음으로 주님을 믿고 주님이 명령하시는 일을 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자, 이제 말씀 암송 시간입니다. 이번 한 달, 네, 구월 달에 외울 요절송을 함께 들으며 말씀을 외워보도록 할게요. 그리고 주기도문으로 오늘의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기린쌤, 기린쌤, 어떻게 하면 항상 하나님 편에 설 수 있을까요?
그건 말이죠. 구원의 투구와 성령의 검, 곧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라. 구원의 투구와 성령의 검, 곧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라. 에베소서 육 장 십칠 절. 구원의 투구와 성령의 검, 곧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라. 구원의 투구와 성령의 검, 곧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라. 에베소서 육 장 십칠 절 말씀. 안녕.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필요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네, 광고 시간입니다. 우리 친구들 오늘도 하나님께 정성껏 예배를 잘 드렸죠. 오늘 구월을 시작하며 특별히 새로운 요절송을 시작하고 또 전도사님이 지난주에 기도달력도 구월 기도달력을 하나씩 다 나눠줬습니다. 시간을 내어 먼저 그 기도달력을 펼쳐서 기도를 읽고 요일별 기도를 읽고 구월 한 달 동안 동그라미와 스티커를 치며 매일 기도하는 습관과 훈련을 갖고 구월의 말씀도 함께 들으며 외워볼게요. 전도사님과 선생님들이 구월 마지막 주에 한번 기도 달력을 보고 또 요절송 외우는 걸 보고 체크해서 잘 되어 있는 친구들에게는 확인하고 선물과 달란트를 주도록 할게요. 그리고 이번 구월에 생일인 친구들이 무려 네 명의 친구들이 있습니다. 나혜와 효준이, 또 희원이, 서율이 이렇게 네 명의 친구들의 생일을 진심으로 축하합니다. 제일 갖고 싶은 게 역시나 생일 선물일 텐데 네. 어, 생일 선물은 전도사님이 달란트 시장을 이번 주에 이제 올 때 필요한 것들을 얘기하면은 사서 나눠주도록 할게요. 생일을 축하합니다. 네, 그리고 세 번째 광고. 우리 친구들 이번 주 다 알죠? 구월 십일, 십일일 금요일, 토요일에 달란트 시장이 이 층 석관제일교회 이 층 요셉 어린이부실에서 있습니다. 오프라인으로 진행되니 직접 교회에 오면 되고요. 금요일, 토요일 오후 두 시부터 여섯 시까지 이틀간 우리 친구들과 시간을 정해서 인원은 최소화해서 진행을 하려고 합니다. 올 때 챙겨와야 될 게 팔월달 열심히 한 기도 달력과 또 팔월에 또 뭘 했죠 우리가? 네, 히브리서를 일 장부터 십삼 장까지 천천히 한 장씩 다 읽었는데 다 읽은 친구들은 히브리서 책도 가지고 늘 날마다 읽으면서 동그라미를 쳤겠죠. 스티커나 붙인 것을 가지고 와서 다 읽은 친구들은 어, 완독을 했으니까 상장을 수여하고 또 달란트 시장에 달란트도 추가로 더 주도록 할 테니까 꼭 이 두 가지를 다 못했어도 챙겨오고 하는 만큼만 십일, 십일일까지 해서 오시면 되겠습니다.
마지막 광고입니다. 오늘 예배 영상을 보고 예배를 열심히 드린 친구들은 네, 열한 시 삼십 분까지 줌으로 들어오시면 되겠습니다. 들어올 때 아이디와 비밀번호를 치고 들어오시면 되고요. 오늘은 노아의 방주 두 번째 시간으로 공과를 시작하려고 하니 공과를 꼭 가지고 들어오시고 목공풀과 나눠준 테이프, 또 뭐가 있었죠? 네, 만들기 쓰일 재료들을 이렇게 세 가지 정도를 챙겨서 들어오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우리 친구들 조금 있다가 열한 시 삼십 분에 전도사님과 선생님들과 함께 신나고 재밌는 공과를 하도록 할게요. 그럼 조금 있다가 볼게요. 안녕!
다음 주에 또 만나요.